이천삼십 년 속보, 인구 백 명당 열네 명 당뇨병. 이천삼십 년에는 당뇨 환자 수가 칠백이십이만 명에 달할 거라는 통계 보고가 있을 정도로 당뇨 환자들의 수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당뇨라는 병이 과거에는 사십, 육십 대에서 많이 발생했지만 지금은 소아, 어린이, 청소년, 이십 대 젊은 청년들까지 전 연령대에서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이 정도 속도라면 우리나라 인구 일곱 명당 한 명이 당뇨를 가지고 살아가게 될 때가 곧 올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매일 아침 인슐린을 자가 투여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 정상적인 생활에 많은 제약을 받으며 힘들게 살아가야 하는 분들이 많아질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당뇨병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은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생긴 비만, 운동 부족, 스트레스, 피로 누적과 같은 문제들이 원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와 같은 문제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어느 누구나 당뇨에 걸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뇨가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기 위한 적절한 운동과 식이조절과 함께 당뇨병 전조 증상을 미리 알아두신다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당뇨병이 생기게 되면 혈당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혈당이 올라가게 되면 우리 몸속에서 포도당을 조절하려는 작용을 하면서 몸이 떨리고 배고픔을 느끼게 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포도당을 채우기 위해 탄수화물이나 당분이 많이 든 음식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별다른 문제가 없는데도 체중이 감소하기 시작한다면 당뇨병 전조 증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포도당은 인슐린 호르몬이 에너지로 사용될 수 있게 세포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런데 당뇨가 생기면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아 살이 빠지게 되는 것이죠. 잠을 자다가 발에 쥐가 난다거나 시력 저하, 심한 식곤증 등도 당뇨의 전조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당뇨병 증상을 피부로도 확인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피부에도 당뇨병의 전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몸으로 직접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쉽게 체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 건전남에서는 당뇨 피부 전조 증상에 대해 더욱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아, 어린이, 청소년 시기에는 신체의 성장으로 인해서 연성 섬유종이라고 하는 쥐젖이 잘 발생하지 않지만 성장이 멈춘 이십 대 이후에는 신체의 쥐젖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피부에 돌출되어 있는 작은 혹과 같은 쥐젖이 한두 개 발생하는 것은 건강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쥐젖이 삼십 개 이상 발견되신다면 당뇨병을 꼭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당뇨가 발생하게 되면 인슐린이 온전히 작용하지 못하게 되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 몸 안의 췌장에서는 인슐린을 다량 분비하게 됩니다. 많아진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작용도 해주지만 무언가를 만들고 증식시키는 작용도 함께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피부에 쥐젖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쥐젖이 많을수록 당뇨 위험이 오십이 퍼센트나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을 정도니까요. 몸에서 쥐젖이 많이 보이게 된다면 꼭 당뇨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당뇨 피부 전조 증상으로 흑색 극세포증 또는 흑색 가시세포증을 들 수 있는데요. 이 증상은 우리 몸의 겨드랑이, 팔, 사타구니, 목, 오금과 같이 피부와 피부가 겹치는 부위에 잘 발생하게 되는데요. 피부의 색깔이 진한 갈색, 흑색으로 착색되는 것을 말하며 피부가 점점 두꺼워지고 표면이 거칠어지게 됩니다. 당뇨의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인슐린 과다 분비 작용으로 인슐린 혈중 수치가 상승하게 되는데, 이때 피부각질을 만드는 세포와 진피의 섬유화 세포를 자극하게 되면서 과증식이 발생하게 되어 흑색 극세포증이 만들어지게 되죠. 하지만 혈당 관리를 잘하시면 이런 증상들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흑색 극세포증은 당뇨 이외에도 암과 관련된 증상일 수 있으므로 암에 대한 검사, 특히 위암에 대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위와 같은 증상이 발견되신다면 신속히 당뇨 검사를 받아보셔야 하는데요. 당뇨 검사가 까다롭거나 비용이 많이 들까봐 걱정되시죠? 당뇨 검사는 혈액을 채취해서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받으실 수 있고, 혈액 검사 비용은 병원에서는 일만 원 내외이고 보건소에서는 더욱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부담은 가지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당뇨 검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건강검진이나 회사에서 하는 기본적인 건강검사 등에서 하게 되는 공복혈당 검사가 있는데요. 공복혈당은 원래 백 이하가 정상이고 백에서 백이십오까지는 경계성 당뇨, 백이십육 이상일 경우에는 당뇨병으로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 당뇨병 예방 연구에 참여했던 사람들 중에 공복혈당장애 진단을 받은 분들 중 사분의 일이 실제 당뇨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복혈당장애 진단을 받아보신 분들은 꼭 추가적인 당뇨병 검사를 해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장 많이 하는 당뇨병 검사는 바로 당화혈 색소 검사인데요. 당화혈 색소 검사는 보건소에서는 오천 원 내외, 병원에서는 일만 원 내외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당화혈 색소 검사는 삼 개월간의 평균적인 혈당 농도를 체크하게 되는 검사죠. 다음은 경부당부하 검사입니다. 칠십오 그램의 포도당을 물에 녹여 마신 후 두 시간 뒤 혈당을 측정하는 검사법인데요. 숨겨진 당뇨병 환자의 약 구십 퍼센트를 진단해낼 정도로 경부당부하 검사가 조금 더 정확하다고 합니다. 앞서 여러 전조 증상들을 설명해드렸지만 사실 당뇨병은 무증상인 경우가 제일 많다고 하죠. 그래서 사십 세 이상이면서 비만이신 분이나 당뇨병에 가족력이 있으신 분, 공복혈당장애 진단을 받으셨던 분, 당뇨병이 합병되기 쉬운 질환인 고혈압, 췌장염, 내분비 질환, 담석 등을 앓고 계신 분은 꼭 정기적으로 보건소나 동네병원에 가셔서 당뇨병 검사를 받아보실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공복 혈당 검사 결과가 정상이라면 삼 년에 한 번씩 혈당 검사를 받아보셔야 하고, 당뇨병 전 단계인 공복 혈당 장애가 나오신 분들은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씩 혈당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당뇨병 전 단계인 분들은 정상인의 경우보다 혈관계의 합병증이 발생할 위험도가 높기 때문에 더욱 각별한 관찰과 관리가 필요하죠. 그렇지만 당뇨가 발병한다고 하더라도 스스로 생활관리를 잘 해나간다면 얼마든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식단 조절, 적당한 운동, 금주와 금연 등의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조절하는 것과 함께 정기적인 혈당 검사를 통해 혈당의 변동 추이를 잘 관리해 가시면 되죠. 특히 자가혈당 측정은 매일 일, 이 회 정도를 일정한 시간에 측정하되 저혈당 증상이 있거나 몸이 아플 때, 고혈당의 증상이 있거나 운동량의 변화가 있을 때 추가적으로 측정하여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뇨 전조 증상이 생겨서 검사를 받고 그에 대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그 전에 혈당 관리가 잘 되도록 몸 건강 관리를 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마음을 담아 당뇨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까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구독자 여러분이 더욱 건강해지시기를 바라는 이 마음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네요. 혈당을 조절하기에 가장 도움이 되는 음식은 당연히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이겠죠. 당뇨에 좋은 음식으로 대표적인 것은 바로 돼지 감자입니다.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리는 이눌린 성분이 칠십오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눌린은 혈당을 급격하게 높이지 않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장까지 이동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양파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데요. 양파에는 폴리페놀의 일종인 퀘르세틴이 들어가 있어서 항산화 작용을 돕게 됩니다. 그래서 당뇨병뿐 아니라 고혈압, 심혈관계 질환도 예방해줍니다. 이 밖에도 혈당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막아주는 청국장, 인슐린 과다 분비를 막아주는 피스타치오, 항산화에 좋은 토마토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당뇨에 나쁜 음식도 소개해드릴게요. 간단한 식사로 대신하기도 하고 간식으로 많이 드시는 빵이 있는데요. 특히 빈속에 드셨을 때 혈당 수치가 급격히 오른다고 합니다. 드시더라도 적은 양을 끼니 중간에 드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베이컨, 햄, 소세지와 같은 가공된 고기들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도 잘 챙겨 드시고 당뇨에 나쁜 음식을 잘 가려서 드시는 것으로 혈당 관리해 가시면서 음식 섭취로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을 영양제로 보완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혈당 관리에 좋은 바나나잎, 여주, 돼지감자, 뽕잎 등이 들어있고 항산화 작용을 해주는 비타민 이와 셀레늄, 면역 기능을 강화해주는 아연과 혈액 생성에 필요한 엽산도 들어있는 영양제를 찾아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당뇨병은 조절하는 질환입니다. 한 번 발병하면 병 자체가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무엇보다 당뇨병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알고 적절한 식이요법과 운동을 실천하며 꾸준한 혈당 조절을 해나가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당뇨병 진단을 받게 되시면 너무나도 크게 낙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마도 완치되지 않는 질환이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당뇨병 치료의 궁극적인 목적이 정상 혈당을 유지하는 것이고, 정상 혈당이 유지되는 당뇨병 환자는 대부분의 활동에 대해 제약이 없기 때문에 너무 좌절하시거나 슬퍼하지 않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몸이라는 신전을 짓는 건축가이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의 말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아껴주다 보면 어느새 병들었던 곳이 아물고 더욱 건강하게 회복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다음 이 시간에도 건강을 살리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영상 여러분께 힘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으로 저에게 힘을 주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